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샤오미 온습도계를 오픈을 했었죠. 네, 개봉기를 했었고, 이 제품 말고 제가 하나 더 산 제품이 이제 이 제품입니다. 샤오미에서 만든 제품인데, 유품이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 아무튼 네, 샤오미라고 치니까 두 개가 나와서 이렇게 있고요. 얘는 아무튼 요 정도 사이즈의 제품이고요. 요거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죠. 일단 얘는 2018년 1월 17일 날 생산된 제품입니다. 네, 온도랑 습도가 나오고, 여기 보면은 이모티콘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온도나 습도가 안 좋으면은 위아래로, 아, 위아래가 아니고 이렇게 모양이, 얼굴 표정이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얘는 비닐이 아니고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0도에서 60도까지 측정이 된다고, 일단 사용인지 측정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배터리는 CR2032, 그 납작한 그 시계 배터리, 하여튼 그런 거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네요. 일단 보면은 얘의 가장 큰 장점? 네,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요걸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단 본체입니다. 본체고요. 네, 조금 얇게, 기존 제가 샀던 것보다는 훨씬 얇은 모델로 나와 있고요. 조금 넓이는 큽니다. 네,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랑 거치를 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도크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자석 같은데, 자석 같은 게 있습니다. 얘의 가장 큰 장점 또는 기존 제가 요 미지아 제품과의 차별점은, 이건 유품 제품 거고 같은 계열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두 개가 있어서 샀고요. 얘는 LCD를 사용했고요. 얘는 전자잉크를 사용했습니다. 이북에 들어가는 전자잉크를 사용했다는, 네, 그런 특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지금 아마 이게 전자잉크가 켜져 있는 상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옆에서 보게 됐을 경우에 얘는 또렷하게 보이는데 옆에 거는 잘 보이지 않는, 네, 하여튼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네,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일단 있다는 거 뒤에 까볼게요. 네, 이렇게 리튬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그 섭씨랑 화씨, Celsius랑 Fahrenheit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비닐이 있죠. 비닐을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으면은 작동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전자잉크다 보니까 뭐 화씨를 한번 바꿔볼까요? 세게 눌러야 되나? 볼펜으로 안 바뀌는데? 꾹 누르고 있으면 바뀌지 않을까요? 일단은 바뀌질 않습니다. 어? 네, 일단은 바뀌질 않고 접촉 불량인가? 일단 이렇게 하여튼 화씨랑 섭씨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제가 여기 그 센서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온도가 약간 올라간 것 같은데, 일단 센서는 얘는 여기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비교를 좀 해보면은 일단 얘는 반사가 좀 심하죠. 일단 이렇게 일단 맞지가 않아요. 둘 다. 어떻게 된 일인지. 얘는 고장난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솔직히 이런 것 때문에 샀거든요. 둘 중에 뭐가 맞을지, 어떤 게 틀릴지. 일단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에 지금 얘가 반응을 안 할 수도 있고요. 좀 괜찮은 제품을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센서가 불량인지 온도가 일단 안 맞네요. <laughs> 둘 다. 희한하네. 아무튼 네, 설명서 한번 볼게요. 일단 전자잉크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대충 나와 있어요. 그리고 쾌적도 차이라 불쾌지수 이런 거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됐을 땐 안 좋다는 거, 네. 습도가 올라가다가 간다던가 그럴 경우에 안 된다는 거. 네. 이쪽 여기 아까 요 패드는 이게 자석 패드 같은데 이거를 여기 위쪽에다 붙여 놓으면은, 네, 얘를 냉장고나 이런데 붙여 놓을 수, 아, 이거네요, 이거. 냉장고에 요걸로 냉장고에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거치를 하던가, 아니면 양면 테이프로, 네, 여기 양면 테이프 요걸로 하면 됩니다. 근데 온도가 안 맞고 습도도 안 맞고 뭐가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좋은데 성능을 잘 모르겠네요. 일단 네, 개봉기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